충전 전에 시동 끄는 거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키 off 해주시고 KGM 로고 뜨고 나서 키 on 표시가 나오면은 메인을 꺼주시고
카드 리더기의 회원 카드 리더기의 회원 카드를 접촉해 주세요. 회원 인증 중입니다. 회원 인증 중입니다. 커넥터를 연결해 주세요. 커넥터를 연결해 주세요. 차량과 연결이 확인되면 자동으로 충전이 시작됩니다. 차량과 연결이 확인되면 자동으로 충전이 시작됩니다. 충전 중입니다. 충전을 중지하시고 싶으시면 중지 버튼을 눌러주세요. 충전 중입니다. 충전을 중지하시고 싶으시면 중지 버튼을 눌러주세요. 커넥터를 원래 위 커넥터를
충전기를 끌었는데 충전기가 안 빠지실 때는 아래 보시면은 여기 있는데 요거를 밀어주시면 빠집니다. 충전구 두 개 중 하나가 에러 떴을 때는 메인이 꺼져 있는 상태 확인해 주시고요. 뒤에 가서 충전되고 있는 충전 끊으신 다음에 여시고 요거 24V 차단기입니다. 이렇게 왼쪽으로 돌리면 차단이 됩니다. 그리고 5초 뒤에 다시 돌려서 연결하신 다음
카드 리더기의 회원 인증 중입니다. 커넥터를 연결해 주세요.